김제 평야를 가득 메운 초록 물결, 벼보다 많이 논을 차지하고 있는 건 다름 아닌 콩입니다. 열매를 맺기 시작해 두 달 뒤면 수확철인데 난데없이 들려온 논콩 수매 감축 소식에 농민들이 속을 끓이고 있습니다.
이제 농콩이 그, 그 직불금이 줄어든대요.
붉은 보고 좀 하는 거죠.
그러지.
무슨 갑자기 콩을 적게 받네. 직불금을 주네. 그거 소문이 났더라고. 그래서 직불금 더 준다고 막 그러고 거시기 지원해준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이제 요구지.
벼 재배를 접고 완전히 논콩으로 작목을 바꾼 농가를 찾아가 봤습니다. 육묘장은 이미 논콩 재배용 농기계 창고가 됐습니다. 벼 농사용 콤바인과 이양기를 팔고 이억 오천을 들여 콩 농사에 적합한 파종기와 콤바인, 트랙터를 새로 마련한 겁니다.
콩 위주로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어떻게 상황이 일관성 있게 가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한 삼, 사 년 하다가 정책이 또 바뀌고.
논콩 재배 면적은 꾸준히 늘어 올해는 삼만 이천구백 헥타르까지 증가했는데 지난해보다도 만 헥타르 이상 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논콩 재배를 권장한 정부는 재작년에는 전략직불금을 확대했고 올 초에는 농민 반발을 무릅쓰고 쌀 재배 면적 조정도 감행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쌀뿐만 아니라 논콩도 재고를 처리할 방법이 없다며 갑자기 콩 재배를 줄이겠다는 뜻을 드러내고 있다는 게 농민단체의 주장입니다.
생산, 보관, 판매하는 그까지 대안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밀어붙이는 부작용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고 봅니다. 송병 장관을 반대했던 이유입니다. 그것이 지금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현재 정부는 논콩이나 가루쌀 재배 축소와 관련해 확정된 내용이 없다는 입장이지만 시월까지 생산자 단체와 콩 소비 확대 방안 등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